이거 카메라 왜 찍는 거예요?
아, 이거 다큐멘터리 찍는 거예요. 신경 안 쓰셔도 됩니다.
네.
어떤 식으로 면접이 진행이 됩니까?
아, 면접 봐야 알겠죠. 예.
거기 뭐 써 있는 거 아니에요?
아, 이거 낙서예요. 이거 낙서인데 저는 낙서를 조금 할 때 좀 생각이 정리가 돼가지고 자주 사용합니다. 낙서를.
아, 예, 알겠습니다.
네. 뭐하냐? 지원자들 데려와. 지금 뭐해? 지금 놀아?
아, 네, 네. 네. 김영광 씨, 최장수 씨, 장진로 씨 들어오세요.
네.
이쪽에 앉으시면 됩니다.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보니까 이 대한민국의 이 언론인 미래가 밝고. 우선 이 지원서들 굉장히 잘 받아봤어요. 굉장한 것 같아. 우선 오늘 면접을 보고요. 합격을 하시면은 저희랑 같이 합숙 훈련을 할 겁니다. 2박 3일 동안. 여러분들 합숙 훈련 비용은 무료예요. 그리고 저희 회사에서 제공해주는 언론고시만 있는데 이거 다 여러분들 제공해 줄 거예요. 대단하죠? 중요한 게 하나 더 있어요. 바로 제가 추천서를 써줍니다. 도대체 무슨 추천서냐? 바로 입사 추천서를 여러분들한테 딱 써준다고요. 이거 굉장한 거예요. 그죠?
네, 맞습니다.
네.
맞아요. 네. 자, 긴장 많이 푸시고 얼굴 긴장 좀 푸세요. 팔 한번 돌려주고. 자, 그럼 이제 면접을 시작할 건데 자기소개할 거예요.
네, 제가 먼저 해보겠습니다.
오, 먼저 해보세요.
저는 김형광이라고 합니다.
형광 씨.
네, 부모님께서 어렸을 적부터 어디서든 밝게 빛나라고 형광 이름을 지어주셨어요. PD 준비는 올해부터 했고요. 이번에 꼭 잘해서 입사 추천서, 그 PD님이 써주신 입사 추천서 꼭 받고 싶습니다. 정말 진짜 꼭 받고 싶습니다.
아, 좀 부담스럽고요. 그리고 너무 밝고 이 세상 물정을 모르는 것 같아요.
밝아. 그 다음에요.
네.
네.
네네네. 저는 31살 최장수입니다.
최장수 씨.
언론사 6년 차입니다.
6년 차. 아, 6년이 꽤 긴 시간인데.
아, 그래서 그런 이름 따라 그런지 이름도 장수생입니다.
아, 장수생.
네.
예. 이 서류를 보니까 최종까지는 꽤 가셨네. 아, 저거 진짜 아쉽겠어. 6년이라는 시간이 짧은 시간이 아니잖아요? 그죠?
아, 네. 워낙 언론사 준비가 원래 불확실하다 보니까 그냥 시간 어떻게 하다 보니까 그렇게 흐르게 됐네요. 그냥 결국에 최종까지는 갔는데 인터뷰에서 항상 안 되더라고요.
아, 그분 왜 우신 거예요? 멘탈 쿠쿠다 수준인데.
아, 죄송합니다.
아, 괜찮아요. 네? 이해해요. 저도 4년 했어. 근데 당신 울 필요가 없어.
아, 네.
나랑 같이 하면은 당신 울 필요도 없고, 그만 때려요. 아프겠다. 네, 그만 때려요. 저랑 같이 하면은 걱정할 필요도 좌절할 필요도 없어.
네.
아시겠죠? 열심히 하면 돼요.
네.
알겠죠?
네.
갑자기 울어가지고 왜 울지? 그 다음에요?
아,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 아니, 안녕하세요.
네.
저는 장진로라고 합니다.
장진로 씨?
저는 뭐 옆에 분이 열심히 한다고 했으니까 당연히 열심히 할 거고요.
여보세요? 자기야.
아, 이제 긴장 다 풀렸다. <laughs> 근데 제가 뭘 열심히 한다는 거죠?
면접 보고 있어. 통화 가능해. 뭐 먹고 싶은데?
<laughs> 저
아니, 술 취한 것 같다니까요. 아니, 그 사람 옆에서 막 뭔가 술 냄새가 나는데.
아, 고기.
열심히 했는데 열심히 해도
뭐 소로 사가? 1등급? 알았어. 내가 먼저 가서 기다리고 있을게.
떨어졌어요. 진짜 열심히 했다.
갑자기 왜 우시는 거야?
자꾸 긴장도 되니까 내 이게 다 안 나온 거.
마음이 많이 안 좋으신.
아, 그러네. 아, 면접 잘 봤습니다. 예, 아주 너무 잘 봐서 울 필요 없는데 아까 이분도 우시더니. 면접 잘 봤고요. 연락 드릴게요. 예.
더 해야 되는 이유가 긴장네.
나가보세요.
더 하고, 네, 더 하고
나가보세요. 네.
네, 나가시면 돼요.
긴장도 풀고 요거 같이 열심히. 아, 왜? 가. 아, 잠깐만. <laughs> 내 말 들어보세요.
예.
아, 예, 이런 거 아니야.
네. 이성재 씨.
네.
네. 김동성 씨. 네. 네. 강지석 씨. 강지석 씨. 네, 일단 들어오세요.
이쪽에 앉으시면 됩니다.
아, 여기까지 오는데 고생 많으셨죠? 아, 근데 한 명 어디 갔을까?
아, 지금 네.
아, 안 왔어? 그럼 어떻게 해야 돼?
네, 전화.
그래야지.
네, 네.
좀. 참 잘해요, 그죠? 아, 분위기가 좀 이래. 자, 그러면은 이제 자기소개를 할 건데 누가 안쪽부터 먼저 해볼까요?
네!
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이성대라고 합니다.
아, 성대 씨.
네. 대기업 다니다 제 진짜 꿈에 도전하기 위해 언론고시에 발디뎠습니다. 이번 교육이 저에게 큰 도움이 될 것 같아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바로 지원했습니다.
아, 좋아요. 그 다음에요.
안녕하세요.
예.
저는 김동성입니다.
아, 동성 씨.
네.
예.
저는 글 쓰는 걸 좋아해서 언론고시 준비하게 됐고, 저는 제가 바라보는 세상을 다른 사람들도 느끼게 할 수 있는 그런 프로그램을 만들고 싶습니다. 그리고 저는
아따, 나 여기. 아, 저 찾는데 너무 오래 걸려. 죄송합니다.
어떻게 지각을 하죠? 시간 약속은 기본 중에 기본이죠.
합숙 면접 프로그램 면접장 맞지?
아, 네. 아, 저기 늦으셔서 면접은 못 보세요.
좀만 기다려봅시다. 뭔 소리 무락하노? 이 땀 마른 거 안 보이나? 지금 얼마 뛰어왔는데.
나가셔야 되는데. 네.
잠깐, 잠깐. 나 나봐, 나봐. 내 한 번만 더. 내 기회가 이게 처음인가? 잠깐만, 나 봐, 나 봐, 나 봐.
나가셔도 됩니다.
아유, 진짜 알았어, 알았어. 내가 가.
죄송합니다.
아.
뭐 좀 끊기긴 했지만 저는 요가를 좋아하고요.
네.
다른 사람들이랑 만나서 차 마시고 수다 떠는 걸 되게 좋아해요. 뭐 그런 게 영감을 주더라고요. <laughs>
좀 뭐지? 싶었어요. 요가의 영감에 이 사람은 뭘까?
아, 잘 들었어요. 아, 우선 제가 사과드릴게요. 갑자기 이상한 사람이 들어와가지고 면접이 끊겼는데 제가 굉장히 사과드리고요. 잘 봤습니다. 나중에 연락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이제 몇 명 남았어요?
아, 네. 4명 남았어요. 윤별이 씨. 네. 네, 전새롬 씨.
네.
네, 박용기 씨.
네.
네, 장내성 씨. 장내성 씨.
이분 아까 밖에 계시던데.
화장실 갔나? 장내성 씨. 장내성 씨. 장내성 씨세요? 지금 들어오셔야 되는데요. 면접 보러 오신 거 아니세요? 아니, 도망갈 거면 왜 오셨대요? 들어오시면 됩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아, 다들 긴장 많이 하셨네. 한 분은
그러게요.
어디 갔니?
가셨어요.
아, 가셨어?
네.
가셨구나.
죄송합니다.
죄송하지.
네.
꼭 한 분씩 그런 분이 많아, 그지?
네.
아, 죄송합니다. 예, 예, 긴장 풀고요. 이제 자기소개할 건데 안쪽부터 해볼까요?
네. 안녕하세요.
예.
저는 윤별이고 28살입니다.
예, 안녕하세요.
네. 안넷에서 조연출로 일한 경험을 바탕으로 PD가 되기 위해 준비 중인데요.
음, 음.
현장 경험이 있어서 합숙훈련 프로그램 수월히 잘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 그 조연출 하셨다는 그분이시구나.
네.
혹시 어떤 프로그램 하셨어요?
슈퍼스타 게이, 프로돌싱 101, 그리고 김미더머니 등등 했습니다.
아, 슈퍼스타 게이면은 제가 굉장히 좋아했던 프로그램인데 그 1번하고 2번 호국이랑 존슨팍이 제가 지원했었는데 잘 안 됐거든요. 예, 잘 들었고요. 그 다음에 한번 해보실까?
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전세롬입니다. 저는 사실 PD가 되고 싶긴 한데 정확히 어떤 PD가 돼야 할지 그리고 또 어떤 기본기를 닦아야 할지 배우고 싶어서 지원하게 됐습니다. 뭐든 열심히 할 자신 있으니까 믿고 맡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만할 때는 잘 모르는 게 당연해요. 저는 당연히 그런 지원자들이랑 차원이 다르겠죠?
아, 열심히 해야 돼요. 예, 말 잘하시고 다들 너무 싹싹하고 말도 잘해가지고 내가 진짜 너무 같이 가고 싶어, 여러분들하고. 아주 좋아요. 뭐 혹시 마지막으로 질문할 거 있다 있으세요?
저 <laughs> 근데 면접비는 언제 받나요?
예.
<laughs>
면접비요?
예, 면접비를 제가 꼭 받아가고 싶어가지고요. 예. 언제 이렇게 받을 수 있을까요?
어.
왜냐면 이게 제가 가는 길에 이 차비도 들고 머리도 했고 보다시피 예, 배고파지고 밥도 먹어야 하거든요. 예.
어.
면접비를
아, 저기 이대로 나가시면 됩니다.
아니 이게 뭐 하는 거야? 면접비 이거 면접자의 권리입니다. 예, 예.
걸리지. 네, 잘 봤고요. 나가보시면 돼요. 두 분. 예.
면접비.
아, 죄송합니다.
면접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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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면접비가 씨.
죄송합니다.
면접 봐주는 걸 감사하게 여겨야 되는데, 그지?
네, 네.
어이가 없어. 잘하자.
네. 아, 네. 저기 오늘 면접 보셨죠? 네, 합격하셨고요. 내일 4시까지 오늘 면접 보신 대로 오세요. 네. 아니, 면접 보기 전부터 다 정해놨으면서 무슨 합격 통보야. 아, 짜증나. 아.
그 유명한 PD 출신이 제가 여러분들한테 추천서를 써줘요. 그게 뭐냐? 입사 추천서요. 대단하죠?
잘 부탁드립니다.
자, 목표는 정상입니다. 알겠습니까? 네. 어디?
아니 뭐 아침부터 산행질이에요.
뭐야?
저 새끼 뭐야? 내려가기 바쁜데.
어디야?
아, 지금 내려가고 있어요.
안 보여!